안녕하세요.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못 지낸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또 뭐죠? 또 그 델타 변이가 또 무슨 오미크론이요? 네. 그런지 몰라도 어제부터 성당에 또 신자들이 확 줄어버렸어요. 또. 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이런 전염병에도 두려워하는 우리 신자들이 과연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일까 생각하면서 요즘 하늘나라도 이 코로나 때문에 텅텅 비었을 것 같아요. 신자들이 안 오니까 다 지옥으로 다 가 있는 것 같아요. 하느님 한편으로는 좀 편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아쉬우면서도 어, 또 나름대로 마음은 편하지 않으실 것 같은 이런 생각. 그래서 음, 어떻게 보면은 어, 그 어떠한 어떤 박해와 힘든 일이 있었어도 우리 신앙인들은, 선조들은 정말로 목숨까지 내놓으면서까지 왔거든요. 바로 이것이 여러분은 박해 중에서도 신앙을 지키는 그런 분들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무서워가지고 못 오는데 여러분들은 그 무서움에도 불구하고 정말 하느님의 손을 놓지 않고 이렇게 왔으니까 정말 박해 중에서도 순교를 각오하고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오시는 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은 분명히 어, 하늘나라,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래도 줄 서 있으면 맨 앞에 서 있는 분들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들 보고 어, 무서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이 성당에 나와서 하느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참 좋은 것이고, 그 중요한 것은 대림 때는 절제 생활 아닙니까? 약간 금욕주의적인 그런 삶도 필요를 하고, 그리고 자기가 여지껏 있었던 편안함의 생활보다는 조금은 불편한 삶, 조금은 어, 쉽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 기간이 대림 사 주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당에 안 나오려고 하지 말고 주변 사람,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은 아, 신부님들은 맨날 가서 혼내는데 난 열심히 나오는데 열심히 나온 사람들한테만 혼낸다고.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그런 거 아니니까 여러분 여기 나와 있지 않는 사람들, 응? 편할 때 나오고 편하지 않을 때 안 나오는 이런 기복신앙을 갖고 있는 요한묵시록에서 양다리를 잡고 있는 신앙인들에게 요한묵시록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그 신자들에게 경고 아닌 경고의 말씀을 내리거든요. 너희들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면 좋지 않다고 그 묵시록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음, 그들에게 호되게 얘기하듯이 그들에게 좀 절제된 생활, 조금 불편한 생활, 조금은 손해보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시기가 이 시기이고, 또 이 코로나 시대에서 신앙인들이 살아가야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보면 성당에 나오지 않으면서도 식당에는 열심히 들어가셔요. 또 저 이렇게 그, 어, 커피 카페 같은 데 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데 가면서 성당에는 무섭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 데 가는 걸 절제하고 성당에 나와서 마스크를 잘 쓰고 방역 준비 잘 하시고 성당에 나오면은 이것이 가장 안전한 길이에요. 여러분들, 우리 성당에 코로나 환자들이 많이 왔다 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큰 일이 벌어지지 않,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방역을 철저히 한다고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이에요. 성당은 또 신앙생활은 이것은 안전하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말을 다른 사람들이 전하면서 결코 신앙에 대해서는 이렇게 끊지 않는, 그러면서도 좀 대림의 삶이라는 것은 편안한 삶보다 편치 않은 그런 삶을 우리가 좀 체험하는 그 기간이라 생각하시면서 어, 생활 중에서 정말 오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조금은 어려운 생활, 조금은 어떤 고단한 어떤 삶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내 자신의 마음가짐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주제인 주님의 길을 걷는, 주님이 오시는 길을 평탄하게 만드는 그런 나 자신의 마음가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루카복음 삼 장 이 절에서 육 절까지는 이 세례자 요한을 통해 가지고 바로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 오 절까지 나오는 하느님의 예언이 이 세례자를 통해서 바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오늘은 루카복음은 저희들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 소리가 외친다. 너희는 광야에서 주님의 길을 닦아라. 우리 하느님을 위하여 사막의 길을 곧게 내어라. 골짜기는 모두 메어지고 산과 언덕은 모두 낮아져라. 거친 곳은 평지가 되고 험한 곳은 평화가 되어라. 라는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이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이루어졌다고 오늘 복음에서는 이 이사야 예언서를 통해 가지고 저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와 같이 주님의 길, 이 주님의 길은 쉬운 게 아니에요. 여기서 얘기했던 것이 사막에다 길을 내라고 그러거든요. 사막에다 길을 내고 지금 현대 기술로도 쉽지 않은 길이거든요. 그리고 어, 골짜기는 모두 메어지고 산과 언덕은 모두 낮아져라 라고 했습니다. 모든 산들을 다 이렇게 어, 그 허물어가지고 평탄하게 만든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탄하게 만들어가는 것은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것이고 고단한 우리들의 어떤 어, 그 뭐랄까 어, 어려움이 끊임없이 이어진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런 어떤 주님의 길을 곧게 내기 위해서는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구로 삼동 신앙인들은 어떤 모습으로 이 대림 사 주간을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 예를 들어가지고 이스라엘은 두, 그, 그 여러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에는 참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외국 강대국으로부터 침략을 받아서 나라는 완전히 그냥, 어, 폐허가 됐고, 거기다가, 어, 이스라엘 내부의 문제는 정치 또 그 종교 지도자들의 어떤 사리 탐욕 때문에, 그리고 종교 활동도 못하고 자기가 신앙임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을 할 수 없었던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그들의 어떤 그런 순수한 선택된 민족으로서의 삶을 잘 살아가기 위해서, 또 그들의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이사야 예언서가 얘기했던 그런 구세주가 오심을 준비하기 위해서 자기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는 끝에 여러 부류의 어떤 그 그룹이 있었지만, 어, 꿈난 공동체의 에스엔에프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스라엘에 가보면 사막이 쫙 있습니다. 그 사막이 모래로 된 사막이 아니라 돌, 돌산으로 된 그런 사막이에요. 이스라엘에 있는 사막과 저쪽 그 아프리카에 있는 사막과는 굉장히 틀려요. 이제 뭐 여러분들 성지순례 가신 분들은 알겠고 또 앞으로 갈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돌산으로 된 아주 끊임없는 그런 어떤 사막이 펼쳐집니다. 그 안에 들어가서 보면은 조그만 언덕이라든가 산에 이렇게 보면 굴이 빵빵빵빵 이렇게 뚫렸어요. 그 굴 속에 들어가서 세속과의 어떤 관계를 단절하고 오직 하느님만을 생각하면서 또 하느님이 가르쳐 주신 그런 어떤 성서를 통해 가지고 그들의 삶을 나름대로 경건하게 하고 또 순수하게 하고 하느님의 거룩한 그런 삶을 보였듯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면서 나름대로 오시는 구세주의 어떤 그 길, 주님의 길을 나름대로 준비하는 그룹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있어서는 먼저 율법, 성서를 연구하면서 그들이 믿었던 하느님이 어떤 하느님인지, 또 모세에게 내려주신 하느님의 어떤 그 율법이 어떠한 의미를 나타내는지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구하고 거기서 나와 있는 어떤 그런 결과물들을 살아가려고 그 어떤 그, 그 좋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환경 중에서 아주 돌산이라고 하는 삭막한 그런 곳에서 신앙인의 삶을 그래서 철저하게 살아가려고 했던 그들의 어떤 그런 모습들, 그리고 또 이 세속과 같이 사람들과 같이 살아갔을 때 결코 그들의 하느님의 그 길을 잘 준비할 수 없다는 결단 아래서 세속의 삶을 다 끊고서 이런 사막으로 들어와서 하나의 공동체로서 이루면서 오직 하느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했던 그런 개혁적인 어떤 삶의 모습, 또 개혁적인 그들의 어떤 마음을 변화시키고 바꾸려고 했던 그들의 어떤 나름대로 몸부림치는 그런 어떤 모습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항상 그들이 생각했던 것은 그들의 구원에 대해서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지상에서의 삶은 어차피 종 끝이 있다는 걸 그들이 깨달으면서 그 마지막에 그들에게 올 그런 구원의 삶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그들이 어떻게 이 지상에서 살아야 되는지 그런 사, 그런 어떤 삶의 어떤 생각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했던 그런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 그리고 또한 자기들이 살아가면서 항상 죄를 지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한 용서에 대한 어 뭐랄까 그, 그 추구라고 했을까요? 그것을 항상 그 원하면서 매년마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당시 끝에는 세례운동이라 해서 세례자 요한 주었던 세례가 바로 그것이에요. 이 세례자 요한도 그런 어떤 마음을 갖고서 그런 대개혁적인 삶을 위해서 이 사막으로 들어가서 이 에스엔에프라고 하는 꿈난 공동체에서 살으셨던 분이 세례자 요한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일 년에 한 번씩 세례를 받습니다. 지금 우리는 한 번 세례를 받으면 끝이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일 년에 한 번씩 받았어요. 물속에 들어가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죄에 대해서 그 죄를 다 거기서 그 물속에 들어가면 우리가 이 인간의 삶이 죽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살아나온다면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거든요. 그러, 그러듯이 그런 어떤 물의 세례를 받음으로써 일 년에 자기가 지었던 모든 죄를 하느님께 용서를 청하면서 물속으로 들어가서 그 모든 죄를 그 물속에다 떠넘기면서 또 다시 올라올 때는 새로운 신앙인으로서 새로운 하느님을 따르는 사람으로서 삶을 다시 또 시작하는 그런 모습의 삶, 다시 말하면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매년마다 했던 그런 삶을 추구하면서 살아갔던 사람들이거든요. 바로 그런 삶 안에서 살아갔던 것이 세례자 요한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에 하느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거든요. 이때 세례자가 깨달은 것은, 세례자 요한이 깨달은 것은 그런 폐쇄된 공동체에서 살아가는 것, 그런 삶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삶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이런 용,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는 것 또한 이 세례자 요한의 자기의 어떤 임무이고 의무라는 걸 어느 순간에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나와서 지금 부르짖는 것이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 오 절의 이야기를 부르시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오시는 어, 주님의 길을 잘 닦으라고 준비하라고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의 삶을 살아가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대림기간에 끊임없이 세례자 요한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런 어떤 어, 이스라엘의 에스엔에프라고 하는 그런 그룹들이 살았던 삶, 세례자 요한이 살았던 그런 금욕주의적인 삶을 현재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한번 이렇게 뒤돌아보고 또 한번 좀 대림기간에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들이 율법 연구와 그런 어떤 율법 준수, 엄격한 율법 준수를 살았듯이 우리도 내가 믿는 하느님, 나에게 끊임없이 매일같이 성령으로서, 성령을 통해서 오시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서라고 하는 이 책, 우리가 끊임없이 들었지만 나는 하루에 한 번씩 성서 책을 얼마나 읽어보는지, 얼마나 거기에 계신 하느님의 어떤 말씀, 하느님의 어떤 숨결을 느끼는지, 그러면서 그런 느낌을 갖고 그런 감촉을 갖고서 여러분의 세속의 삶에 들어가서 얼마나 살아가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좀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막에 들어와서 그 하느님의 숨결, 그 하느님의 말씀, 그 느낌, 그 체험을 갖고서 그 어려운 삶을 하루하루 견뎌나가면서 그 오시는 예수님을 준비하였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 세속이라고 하는 이 사막의 이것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이 세속의 많은 유혹 가운데서 그 안에서 섞여서 오시는 하느님의 목소리, 하느님의 이 손길, 나는 얼마나 체험을 하고 있는지, 그것을 체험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이 이 성서를 통해서 그분의 숨결, 말씀, 그분의 몸짓, 그분의 어떤 삶의 모습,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아셨을 때 이런 어떤 세속에서 여러 가지 그 안에서 오는 하느님의 어떤 그, 어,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어떤 감촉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렵지만 힘들지만 이 세속의 힘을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어떤, 어, 이스라엘 민족은 정말 그런 사막이라고 하기는 어려운 어떤 그런 어떤 환경 속에서 그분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나름대로 몸부림쳤듯이 여러분들도 그와 반대로 사막이라는 것은 고요한 곳이지만 여러분이 사는 이 세속은 너무나 시끄러워요. 너무나 여러분들의 신경을 건드려요. 어떨 때는 오시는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너무나 많은 것에 여러분들이 휩싸여 있는 가운데서 그 하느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가슴으로 내가 그것을 담을 수 있는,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은 주님께서 오는, 오시는 길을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길, 구부러진 길을 평탄하게 만들어서 주님께서 나에게 직접 오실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길이거든요. 과연 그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이런 작은 코로나에서도 두려워가지고 예수님 오는 길에다 장벽을, 하늘같이 장벽을 쌓으면서 못 오시게 하는 우리들인데, 과연 저희들은 어떻게 이 굽은 길을 곧게 만들어서 그분이 오실 수 있게 하셨을까? 이것은 여러분들이 풀어야 할 숙제예요. 이 대림 사 주 동안의 깊은 묵상 가운데서 나 자신에게 있어서 내가 이 구부러진 길을 피려고 노력하는지, 구부러진 길에다 그 앞에다 큰 장벽을 쌓으려고 내가 지금 몸부림치고 있는지, 이것을 여러분들께서 나름대로의 어떤 묵상 가운데서 그 삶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이 해결해야 할 문제, 그래서 오시는 분이 여러분에게 쉽게 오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신앙인으로서 구로 삼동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삶을 잘 살고 이런 주님의 오시는 길을 잘 여러분이 닦았을 때 오늘 제일 독서 바룩서 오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하느님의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지 또 그러한 나라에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룩은 다음과 같이 예루살렘아라고 얘기해요. 이 예루살렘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되고 여러분처럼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 이런 어떤 전염병의 어떤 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뚫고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여기 오신 여러분들, 예루살렘 여러분들은 다음과 같은 바룩 예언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슬픔과 재앙의 옷을 벗어버리고 하느님에게서 오는 영광의 아름다움, 아름다움을 영원히 입어라 라고 합니다. 하느님의 그 아름다운 영광을 여러분 하나 옷을 입는 것, 즉 그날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예루살렘아, 일어나 높은 곳에 서서 동쪽으로 눈을 돌려보아라. 내 자녀들이 거룩하신 분의 말씀을 듣고 하느님께서 기억해 주신 것을 기뻐하며 해 지는 곳에서 해 뜨는 곳까지 사방에서 모여드는 것을 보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정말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서 그 가, 말씀을 가슴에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찾아오는 여러분들에게 있어가지고 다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 같이 이런 조그마한 신앙을 가진 분들이 한 곳을 다 모여드는 곳, 거기가 바로 예루살렘이면서 하느님의 나라라고 바룩, 바룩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룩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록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유배와 같은 이런 지상생활을 하고 있지만 오시는 아기 예수님이 이루실 하느님의 나라를 희망하면서 주님의 길을 닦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고, 또 사도 바울은 필리핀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그리스도 여러분, 여러분이 순수하고 나무랄 데 없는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날을 맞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는 의로움의 열매를 가득히 맺어 하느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릴 수 있게 되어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여러분들은 순수하고 나무랄 데 없는 사람이 돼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오시는 아기 예수님이 주시는 의로움으로서 그 의로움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결과물을 여러분은 내야 된다고 사도 바울은 말씀을 하시면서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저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 있어서 순수하고 나무랄 데 없는 삶, 의로운 삶은 어떤 삶일까요?
루카복음에서 마리아는 이런 의로운 삶, 이런 순수하고 나무랄 데 없는 삶을 살았던 인물로서 루카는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루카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행하는 사람, 이 사람만이 바로 의로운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마리아가 바로 그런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실행했던 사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도 정말 이 어려운 상황에서 여기 왔다는 것은 그 하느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오신 것이거든요. 이 말씀을 들었으면 또 여러분들 이제 가서 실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누구한테 이거 실행을 하냐? 여러분 이웃, 특히 지금 신앙생활, 신앙을 갖고 있지만 이런 어떤 주변의 어려움에 두려워서 또 무서워서 또 이 성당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 그분들에게 다가가서 바로 그분들에게 다시 한번 하느님의 말씀, 이 기쁜 소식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이 성당으로 초청하는 것, 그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그런 의로운 사람, 정말 대림의 시기를 살아가고 대림의 정신을 실천으로 여러분이 보여주는 그런 신앙인들의 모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저희들이 대림의 정신을 생각하면서 오늘, 어, 그 세례자 요한이 보여주셨던 하느님의 길을 닦는 것, 나는 그 구부러진 길을 곧게 피고 있는지 아니면 구부러진 길에다가 담벼락을 더 높은 벽을 쌓고 있는지 그 생각해 보면서 나에게 있어서 곧은 길을 만드는 것은 어떠한 길인가. 분명히, 어, 복음은 예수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실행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말씀을 듣고 무엇을 실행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번 한 주일 동안은 그 말씀을 실행할 수 있는 천상으로 들어갈, 또 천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구로 삼동의 신앙인으로서 여러분이 한 주일을 최선을 다해서 또 열심히 여러분의 아름다운 귀한 길의 삶을 만들 수 있게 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